안녕하십니까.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경 제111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최후의 혜가 대사가 나와서 세 번 절을 하고 자리에 의지하여 서 있었죠. 이때 달마대사가 이르기를 그대는 나의 골수를 얻었도다라고 하였어요. 이에 혜가대사를 돌아보고 말하였는데 옛날 여래가 정법 안장으로서 가섭에게 부촉하여 전하고 또 전하여 나에게 이르렀는데 나는 지금 그대에게 부촉하나니 그대는 마땅히 잘 보호하여 지킬지어다. 아울러 그대에게 가사를 주어서 법에 대한 믿음을 삼아 각각 표시한 바가 있게 하나니 마땅히 잘 알 것이니라 해서 법통을 전수하는 과정이 나왔어요. 자, 여기에 대한 우리가 해설을 살펴보는데요. 달마대사가 제자들에게 자신이 얻은 견해에 대해서 이야기하여 보라는 그런 내용이죠. 먼저 도불하는 제자가 진리라는 것은 문자를 통해서 표현하지만 그렇다고 문자에 집착하지도 않으며 문자를 떠난 것도 아니다라고 했어요. 다음에 총지는 비구니 스님인데, 비구니 스님이에요. 총지는 양무제 때 부대사의 딸이라고 하죠. 부대사의 딸인데 예로부터 도인의 딸이 역시 도인이 된 예가 많지요. 신라 때 부설거사의 딸로서 월명이라는 이가 있었고요. 굉장히 유명한 도인이었죠. 또 당나라 방거사의 딸은 영조라 하였고요. 역시 도를 이룬 분이었어요. 근세를 놓고 보면요, 성철 스님의 딸은 불필이었고, 청담 스님의 딸은 묘엄이었고, 관음 스님의 딸은 명성 스님으로서 모두 큰 스님들이었죠. 자, 대장경에는 뛰어난 비구니 스님들만을 기록하여 전하는 비구니 전도 있는데요. 자, 그리고 경희는 아까 설명드린 아난존자죠. 이 아난존자가 화려하고 휘황찬란한 아촉불국을 한번 다녀보고 더 이상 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깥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풍요롭다 하더라도 불도의 경지에는 미칠 수 없다라는 뜻이지요. 그러므로 세상을 초탈하여서 고고히 살아가는 경지를 뜻하는 것이고요.
다음에 이제 도육은 지수화풍으로 된 이 육신이나 수상행식이라는 마음까지 텅 비어없는 무아의 실상을 꿰뚫어본 사람인데요. 세상을 초탈한 경지보다도 초탈할 자신마저 텅 비어있는 바로 무아의 경지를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혜가는 절만 세 번 하고 아무런 말이 없었는데 무엇이라고 해설을 붙일 그런 경지가 아니지요. 마치 유마거사가 비아리성에서 문수보살과 부처님의 수많은 제자들 앞에서 불이법문을 설하면 아무런 말이 없었던 것으로서 그 도리를 나타낸 것과 같지요. 그래서 달마대사는 혜가대사에게 정법안장을 부촉하였고 신표로서 가사를 전해주면서 가사를 전해준 까닭을 말했던 것이죠. 자, 다음 이제 직지심경 중국의 조사편 제29조 혜가대사 다섯 번째인데요. 내가 이 나라에 온 것은 이라는 뜻으로 표현을 해놨죠. 가왈 청사지진 사왈 내전심인 이계본심 외부가사 장표 종지라. 혜가대사가 말하였어요. 청하옵나니 스승님께서 가르침을 설해 주옵소서. 달마대사가 말했어요. 안으로 마음도장을 전하여 심인을 전하여 본심에 계합하고 밖으로 가사를 주어서 종지를 표하노라. 후대 요박 의려갱생 운오 서천지인 언여 차방지인 빙하득법 이하 증지라. 후대의 사람들이 가볍고 야박하여서 의심하는 생각이 다투 일어나서 말하기를 나는 서역 천축의 사람이고 그대는 이 지방 중국의 사람이니 무엇에 의지하여 법을 얻었으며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겠는가라고 물었는데요. 다음 시간에 살펴보는 것으로 하고요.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경 제 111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